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임무 어디까지 해봤니? 지난 레거시 일자 업데이트로 추가된 임무 시스템의 보상과 어떻게 하면 빠르게 임무를 완료할 수 있을지 임무에 관한 공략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보상도 좋고요. 신규 영웅님들도 차근차근 따라해가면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영웅을 키워나가면 될지 어느 정도 가이드를 해줘서 영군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기존 영웅님들은 쉽게 클리어하면서 추가 보상도 받을 수 있으니 더욱 쏠쏠하고요. 먼저 임무 보상부터 알아볼까요? 총 이십일 장까지 구성된 추천 임무를 완료할 경우 금괴, 하츠, 전설보석 등 다양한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각 장을 클리어할 때마다 마지막엔 소울잼 삼십 개가 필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십일 장의 임무를 모두 완료하시면 육백삼십 개의 소울잼을 얻을 수 있어요. 자세한 보상은 영상 속 표로 만나보시죠. 삼 장으로 구성된 특별 임무에서는 반신의 정수, 유물의 파편, 소울잼 등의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짧지만 강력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특징이죠. 자, 그럼 임무를 한번 해볼까요? 임무를 시작하기 전에는 일일 퀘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레나와 차원의 틈 때문에 최소 이틀 이상은 플레이해야 합니다. 임무는 기본적인 튜토리얼 진행, 영웅 고용, 모험일지, 혼돈의 탑 클리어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영웅 고용 이 회부터 시작해서 임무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보유하고 있는 영웅 티켓을 통해 고용해도 되고 무료 고용도 가능합니다. 영웅 몇 회 이상 합성, 장비 몇 개 획득, 분해 등 이런 퀘스트류는 한 번에 여러 개를 동시에 진행해도 각각 개별로 카운트가 됩니다. 그리고 혼돈의 탑 몇 층 이상 클리어, 모험일지 노멀, 하드, 에피소드 클리어의 경우 그 이상으로 아무 곳이나 소탕 일 회 하면 자동으로 완료가 됩니다. 자신이 소탕할 수 있는 최고 구간에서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강화를 해주는 임무도 있는데요. 장비 강화는 장비 등급을 올리는 것을 의미해요. 일반 장비도 가능하며 진화석이 별로 없다면 일반 장비를 강화하세요. 장비 패시브 강화는 룬 강화를 의미하고 자동 룬 강화를 이용하는 것도 가능해요. 장비 액티브 강화, 방어구 무기 획득, 분해의 경우 임무를 깨면서 받은 낮은 단계의 장비를 활용하여 필요 없는 장비 상자도 처분하는 식으로 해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나 이후에 장비 획득을 위한 상자 여분이 부족하신 경우 혼탑을 돌며 몹을 잡아 획득할 수 있는 장비로 채워주세요.
칠 장부터 슬슬 귀찮은 임무들이 등장하는데요. 시간의 상점 물건 구매하기, 현상금, 차원의 틈, 유적 탐사 등을 진행해야 합니다. 현상금 사냥 튜토리얼은 전투 진입 후에 퇴각을 눌러도 클리어가 되니 퇴각을 추천드립니다. 이후에도 몇 번 더 현상금 사냥이 등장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도전 횟수를 쓰지 않아야 빠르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팔 장에서 현상금 일 단계 이상 클리어는 정말 일 단계에서만 해주시고 구 장에서의 현상금 이 회 도전이 나오는데 이때도 역시 튜토리얼 때처럼 들어가서 퇴각을 반복해주세요. 이후 땡땡땡 도전류는 전부 퇴각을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십 장에서 나오는 이 단계 이상 클리어 때도 이 단계에서만 진행해주세요. 십일 장에서 나오는 삼 회 도전이 현상금 마지막이니 최대 난이도에서 퇴각 반복하고 최종적으로 클리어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원의 틈은 현상금 사냥과 달리 전부 클리어를 해야 하는데요. 일 난이도에서부터 사 난이도까지 각 클리어 임무가 있어요. 난이도 이상이기 때문에 제일 높은 단계에서 계속 도전해주시면 됩니다. 대신 일 회 클리어 후에 다시 하려고 하면 soul gem이 필요하므로 며칠에 걸쳐 하거나 원래 초기화를 하셨던 분이라면 여기서 같이 초기화를 해주시면서 다음 임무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적 탐사는 이미 클리어한 구역이라면 자동으로 완료되게 바뀌었기 때문에 쉽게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영웅 각성은 각성 시도 말고 각성 적용까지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 회차 적용하기, 이 회차 적용하기 이런 식으로 횟수를 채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데미갓 합성은 데미갓끼리 합성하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데미갓 레벨업을 위해 전설, 신화 영웅을 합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 임무는 추천 임무보다 조금 더 높은 난이도로 진행됩니다. 임무 진행은 추천 임무와 비슷하고요. 혹시나 혼탑 고층 클리어가 어려운 분이시라면 친구 영웅을 지원받아 클리어해보세요. 특별 임무에서는 반신 계약 부분에서 많이들 멈추어 있을 텐데요. 신규 복귀 영웅님들이 하시려면 삼 주차까지 진행하는 복수의 네메시스 초월 이벤트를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전부 이엑스를 만드신 분이라면 굳이 무리해서 임무를 깨려고 하는 것보단 시월달에 새로 나올 데미갓을 대비해서 미리 도시락을 만들어 놓거나 반신의 정수 같은 것들을 모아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네요. 괜히 임무 깨려다가 재료만 다 쓰고 다음 데미갓도 늦춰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임무 시스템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시간만 있다면 쉽게 깨실 수 있는 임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차근차근 깨면서 보상 챙기시길 바랄게요.